안녕하세요. 카장티비입니다. 오늘도 즐겁게 수읽기를 해보겠습니다. 상대 십급입니다. 상대 귀마, 저도 귀마로 정석적인 포진을 두고 가겠습니다. 이제 이 중앙상에 올라와서 항상 이 병의 행마를 물어보는데, 상대가 우선은 이렇게 뚫었기 때문에 상이 진출하게, 상이 이제 먹어도 이게 마가 못 먹으니까, 근데 이게 먹었을 때 차가 이렇게 와서 추후에 말을 누르는 수가 있긴 합니다. 그래도 먼저 일단 먹고 가겠습니다. 사가 당장 걸리니까. 상대 상이 이렇게 칠 수도 있는데 이거 무시하고 이렇게 먹고 가는 수가 있으니까 이제 마가 걸립니다. 여기서 이제 병을 취할지 상을 취할지인데, 이렇게 병이 당겨서 마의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저는 일단 상을 취하고 귀마까지 나가는 수. 이러면 그래도 하나 이득을 봤으니까 초를 잡았을 때 일 점 오 점 덤을 줬던 거에 이제 이 점을 상쇄시키고 가는 거, 그러니까 이 점을 확보하고 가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. 지금 이제 급할 게 없으니까 이 귀상도 없어서 이쪽 조를 치는 거, 포가 넘어서 조를 치는 것도 뭐 막을 수 있고, 저는 이쪽 공격, 이제 좌진의 공격이 좀 끝났으니까 그 궁성을 좀 수비하고 갖추고 가는 식, 그리고 이 중앙상이 나왔을 때 요 졸이 버티고 있어서 뭐 상장을 치지 못하니까 지금 그래서 삐뚤궁을 할지 아니면 궁을 그냥 내려서 살을 닫고 포를 띄어서 뭐 양포가 자리 잡고 갈지 지금 그 수를 보고 있습니다. 그냥 이번 그 삐뚤궁 하지 말고 이 졸이 이쪽에 하나밖에 없으니까, 뭐 두 개였으면 삐뚤궁을 해서 좀 두터운데 지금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가겠습니다. 상대 궁을 내렸고, 저는 뭐 차가 이렇게 돌 수도 있는데 당장 상대 좌진에 뭐 먹을 기물이 없, 없으니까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그리고 요쪽 조를 살며시 올리겠습니다. 왜냐면 상대 이쪽에 사가 없으니까 이제는 포를 넘겨서 차를 한 수 쓸어라 뭐 요런 것도 있고, 포가 추후에 이쪽 귀자리 왔다가 이제 하귀 자리로 가는 거. 지금 조를 한번 열면 상대가 다시 이렇게 올 수 있으니까 그냥 넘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치고 먹고 하는 수가 있으니까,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뭐 쳤을 때는 먹지 못하지만 중앙이 약해서 면줄이 또 약한 점이 있으니까 이제 자리 잡고 가겠습니다. 방금도 포 먼저 넘지 말고 이렇게 조를 쓰는 수도 있었는데 우선은 면포를 두었습니다. 이제 상대 차가 뜨면 언제든지 막 장군을 부르고 조금 외통을 노려볼 수 있는, 이 마가 또 없으면 외통이 나오니까 그런 수도 지금 이제 염두를 할 수 있습니다. 요 자리 와서 이렇게 나가서 요 차대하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전히 상대 요쪽 좌진이 기물이 많이 없으니까 약점이니까 상대 자진이 그렇게 막 지금 이 졸이, 그러니까 병이 하나 없, 없는데도 불구하고, 그리고 졸도 하나 없는데도 불구하고 쉽게 뚫릴 것 같진 않습니다. 우선 여기 졸들이 두터우니까 이렇게 한번 당겨서 포를 뒤로 넘겨서 상으로 치고 이제 좀 쓸 수 있는, 그러니까 포를 활용할 수 있는 수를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졸을 먼저 이렇게 당겨서 더 두텁게, 그러니까 상대는 이 이제 상으로 치고 요 라인이 좀 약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. 근데 이제 포를 넘기면 이 귀마가 또 졸을 지켜주는 형태가 되니까 지금 그렇게 막 이, 그러니까 포가 이렇게 위치하고 제가 이쪽에 표, 포가 없다고 해서 뭐 이렇게, 그러니까 다리가 적은 게 아닙니다, 지금. 그러니까 삐뚤공을 이렇게 해서 귀마 쪽으로 삐뚤공을 하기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쪽 반대쪽으로 하기도 합니다. 이거는, 이거는 좀 경계를 하긴 해야 됩니다. 이게 나중에 요 살을 먹으면서 양포의 연계로 외통을 볼 수 있으니까 당장은 그렇게는 안 나오는데 추후에 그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.
요 지금 보니까 이제 요 좌삼주를 뺏긴 게 상대가 좋은 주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상으로 조를 치고 갈, 병을 치어서 이제 공간을 만들어낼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. 이제 상으로 치고 이렇게 마가 나오고 기포까지 가면 이 마의 멱이 막히지 않아서 중앙마가 나갈 수 있으니까 치고 가겠습니다. 왜냐면 마가 요런 자리 뜰 수 있으니까 포가 지켜주니까. 다음 이 자리 뜨겠다는 겁니다. 뭐 이 마의 행마는 조를 잡겠다, 뭐 이렇게 치겠다. 나중에 포가 뜨겠다. 아, 그러니까 이걸 잡고 잡았을 때 상이 뜰 수 있지 않냐. 그러면 포가 걸리지 않냐. 뭐 이런 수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차가 먼저 이렇게 붙는 수도 있는데, 아니면 그냥 무시하고 이렇게 마가 뜨는 수. 이 상의 멱을 한번 맞고 가겠습니다. 맞고 마가 뜨고, 이제 이렇게 마가 뜨면 차가 이렇게 누를 수가 있으니까 그 수보다도 이렇게 가는 수, 이게 지키고 가는 수. 상대가 이 말을 먹기 위해서는 차가 또 몇 번 떠야 되니까 우선 이렇게 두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마가 내려와서 차를 위협하는 수가 있으니까, 그러면 마가 다시 들어온다거나 할 수 있고, 이 사 두 개는 항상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. 양포에 의해서 외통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한 번만 더 밀면 이제 잡겠다는 수니까 우선 차를 치우라고 하겠습니다.
이렇게 한 칸 내려온다면 먼저 포를 여기로 위치시키고 나중에 귀마까지 들어갈 수 있게, 상은 계속 이 곁상을 지금 차고 싶어 할, 그러니까 요렇게 긴상, 긴상을 차고 싶어 할 겁니다. 말을 노릴 수도 있고 궁성을 계속 노릴 수 있으니까. 대차를 하자. 지금은 이렇게 어차피 상이 뜨질 못하니까 떠도 포가 당장 위협받는 거 아니까 여기로 피할 수 있는데 여기서 대차를 하자고 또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마가 들어가는 수, 아니면 요렇게 들어가는, 요렇게 가서 다시 차를 노리는 수, 차를 노리면서 이 면포를 계속 좀 위협하러 가보겠습니다. 이제는 요렇게 지금 아니면 지금은 요렇게 뜨면, 음, 지금은 아까랑은 좀, 아까도 그러면 여기로 갈 수 있었는지 좀 헷갈리는데, 아까도 마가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여기로 갈 수 있었지 않았나 좀 헷갈리긴 합니다. 이젠 요렇게 두면 차도 걸리고 병도 걸리는 상황. 여전히 긴상을 떴을 때 뭐 위치할, 그 잡을 수 있는 게 없고 이 병까지 죽으면 긴상은 뜰 수가 없으니까 취하고 가겠습니다. 상대가 일단 면포가 이제 없으니까 여기 많이 궁성이 허물어졌습니다. 여기 상황을 한번 좀 보고 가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뜰 수 있지 않았나 했는데, 아, 이거는 아까 차가 벽을 막고 있어서 뜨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. 어, 대국 여기까지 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